안녕하세요. 킹코끼리 부동산입니다. 오늘 제가 촬영 나와 있는 곳은 청주 용암동의 동남지구에 촬영을 나와 있습니다. 이제 동남지구 같은 경우에는 택지 개발이 이루어져서 정말 많은 배후 세대들이 있는 곳입니다. 이제 앞으로 보이시는 것들이 다 아파트고, 이제 상가 건물 뒤로도 전부 다 아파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동남지구 말고도 이제 동남지구가 개발이 되기 전에 기존에 있던 이제 아파트들이 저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배후 세대는 정말 많고 이제 거의 한 3만 세대 가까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동남지구 플러스 용암동 거주민들까지 하면은 3만 세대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바로 앞에 보이시는 이곳이 이제 메인 상권입니다. 모든 상가 건물들이 이쪽으로 밀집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이 뒤쪽으로는 이제 주택지로 되어 있어서 상가주택들이 이쪽 뒤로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의 물건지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 촬영할 물건입니다. 1층 상가, 2층 3룸 하나, 2룸 하나, 그리고 3층 3룸 하나, 2룸 하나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1층의 상가는 현재 2,140만원에 임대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4층의 주인 세대는 주인분 직접 거주 중에 계시고요. 대지는 72평, 건평 43평, 연면적 143평입니다. 주차는 5대 가능하고 21년도 준공난 건물입니다. 건물 내부 촬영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층 들어오시면은 엘리베이터 있고 CCTV 있습니다.
그리고 2층에는 현재 3룸 하나, 2룸 하나, 3룸 1억 5천에 12만원에 임대 중이고 2룸 1억에 12만원에 임대 중에 있습니다. 3층도 3룸 하나, 2룸 하나 이렇게 있고요. 3룸 1000에 95만원, 2룸 1000에 80만원에 임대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4층 주인 세대, 주인분 직접 거주 중에 계십니다. 오늘은 시간이 맞지 않아서 내부 촬영은 하지 못하고 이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시간 잡고 직접 방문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옥상 다락 공간으로 나올 수 있는 공간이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주인 세대 4층이랑 그리고 다락 공간까지 되어 있습니다. 오늘 건물 총정리하겠습니다. 매매가는 14억이고요. 1층 상가, 그리고 2층 3룸 하나, 2룸 하나, 그리고 3층 3룸 하나, 2룸 하나, 그리고 4층 주인 세대입니다. 총 보증금 2억 9천만 원, 월 임대료 339만 원 들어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현재 주인 세대의 주인분 거주 중이시기 때문에 나오는 숫자이고요. 주인 세대 임대 시 8% 이상의 수익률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유선 문의 주시면은 제가 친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